안녕하세요. 날마다 행복한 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카카오톡이라고 하는 아이콘을 보시면 노란 바탕에 톡이라는 글씨가 써 있고요. 말풍선 모양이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상대방하고 주고받기 이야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카카오톡이라 하는 거는 전 세계 어디서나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가지고 있고요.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고 사진과 동영상 등을 간편하고 쉽게 주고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르신들이 어디 가서 사진을 찍었을 때 친구들한테 보내고 싶다 할 때 아주 간단하게 보낼 수 있고요. 동영상도 찍으셔서 친구분이나 가족들한테 보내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신에 반드시 와이파이나 데이터가 켜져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일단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이라는 아이콘을 찾으셔서 우리가 이거를 터치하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제일 처음 화면에 친구 화면을 내놨습니다. 카카오톡의 기본 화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 화면은 카카오톡을 했을 때 하단에 들어있어요. 제일 끝에 부분에 들어있는 경우인데요. 일단 메뉴는 사람 얼굴 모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말풍선이 있고요. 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점점점이 있습니다. 이 처음에 사람 얼굴처럼 생긴 것과 두 번째 말풍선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이 헷갈려 하세요. 이쪽 두 개는 헷갈려 하시고 이렇게 사람 얼굴처럼 생긴 경우가 친구를 뜻하는 건데요. 내가 카카오톡으로 등록되어 있는 사람들이 뜨는 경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말풍선이 나오죠. 이렇게 3이란 숫자가 써 있을 경우에는 나한테 3개가 왔는데 세 개의 메시지가 왔는데 아직 읽지 않았다라는 경우고요. 그 다음에 우물 정자에 해당하는 경우는 내가 검색을 한다거나 이렇게 카카오톡에 들어와서 작업을 하다가 궁금한 게 있을 때 여기 샵을 가셔서 거기에다가 검색을 입력하셔도 되고요. 뉴스를 보셔도 됩니다. 다음 점점점은 카카오톡에서 제공해주는 여러 가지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일단 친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보시면 사람 얼굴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친구가 뜹니다. 그러면 친구 중에서 제일 먼저 뜨는 경우가 본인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에 해당하는 이름과 그 다음에 상태 메시지가 들어가 있고요. 밑에를 쭉 보시면 친구 목록이 뜹니다. 이거는 내가 전화번호로 입력했거나 아니면 친구로 등록되어 있는 사람들이 쭉 나오는 것입니다. 일단 밑에 보시면 즐겨찾기가 있습니다. 이 즐겨찾기를 하는 경우는 자주 찾는 것에 해당하기 때문에 내가 카톡을 사용했을 때 자주 사용한다 싶으시면은 즐겨찾기에 지정하셔서 쓰시면 되는 경우고요. 그 다음에 채널을 보시면 요즘에는 복지관에서도 기본적으로 한 번씩 정보나 강의 들을 거 온라인 강의 같은 걸 올려줄 때 채널에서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저는 채널이 70개가 있는데 여길 들어가 보면은 택배사에서 언제 도착한다라는 메시지를 줄 때 문자로도 주지만 요즘에는 카톡으로도 줍니다. 그래서 채널이 기본적으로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부터가 친구가 들어와 있어요. 이 친구는 친구 옆에 숫자는 내가 친구로 등록되어 있는 사람의 숫자가 몇 명이다 라고 떠 있습니다. 어르신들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일단 친구는 내가 전화번호부에 등록되어 있는 연락처처럼 내가 카톡에서 친구로 등록되어 있는 사람들의 목록입니다. 이제 그럼 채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있는 아이콘 중에서 사람 옆에 있는 말풍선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말풍선 터치 하시면 기본적으로 이쪽에 있는 이 화면이 뜹니다. 채팅에 있어서는 새로운 메시지가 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일단 화면 하단에 있는 말풍선을 터치하면 제일 위에 채팅과 오픈 채팅으로 두 가지로 나누어졌는데요. 어르신들은 아마 채팅만 있을 겁니다. 여기서 채팅이 들어가 보면 말풍선에 3이 떠 있다라는 거는 3개의 메시지가 왔다라는 거고요. 가서 보니 여기 지마켓에서 3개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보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를 터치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이제 아까처럼 다 봤다 싶으면 여기에가 숫자가 없어졌어요. 숫자가 없어졌으면 여기 있는 숫자도 없다라는 거예요. 숫자가 없어졌으면은 나한테 온 건 다 읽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화했던 채팅방 목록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내가 다 읽었긴 하지만 그 전에 거라도 한번 보고 싶다 싶으실 때는 터치하셔서 내용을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해당하는 샵, 우물정자 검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물정자 터치 하시면 맨 처음에 뜨는 경우 일단 뉴스가 뜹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TV, 쇼핑, 재밌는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다른 거 보고 싶으면 이렇게 이렇게 가셔서 보셔도 됩니다. 일단 제일 처음에 샵을 누르면 얘가 뉴스가 뜨는 경우고요. 뉴스 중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는요, 타이틀에 해당한 한 줄씩 뜨는 거예요. 한 줄로 주제로 나와 있는 건데 보고 싶으면 터치하시면 되는 경우고요. 밑에를 조금 내려가 보시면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라고 뜨죠. 여기서 검색어를 입력하다 라는 거는 내가 혹시 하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내가 찾아보겠다 싶으실 때 내가 궁금했던 단어를 입력하셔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에서 뉴스를 보고 싶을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보기랑 듣기가 있잖아요. 예전에는 우리가 보기만 했다면 이제는 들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카카오톡 화면 하단에 있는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그럼 우물정자 눌러주시면 이렇게 쭉 뜹니다. 이렇게 떴을 때 내가 어떤 주제로 일단은 보고 싶나 일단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걸 선택해 볼게요. 관세청에 대해서 이거 이 줄을 터치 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자세하게. 그럼 여기서 쭉 보시다가 내가 이거를 스마트폰으로 보려다 보니 글씨가 너무 작거나 했을 때 나는 읽어줬으면 좋겠다 싶으실 때는 여기 보시면 스피커가 있습니다. 스피커 모양이 있는데 스피커 모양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얘가 뜹니다. 이동통신망에서 음성 재생 시 별도의 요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뜨죠. 그러니까 읽어주겠다라는 건데 혹시 데이터를 쓰거나 했을 때 그거는 요금이 부과될 수 있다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얘가 읽어주는 사람이 남성이었으면 좋겠냐 여성이었으면 좋겠냐라고 해서 본인이 선택하시면 되는 경우고요. 내가 느리게 천천히 듣겠다 싶으시면 느림을 선택하시면 되고, 기본적인 거는 보통으로 잡혀져 있어요. 보통으로 잡혀져 있는데 느리게 하고 싶으면 느림 선택하시면 되고요. 난 좀 빠르게 듣고 싶다 싶으시면 빠름을 선택하시고 난 다음에 음성 재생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는 스피커 모양을 했다면 이번에는 두 번째 A가 뱅글뱅글 돌아가잖아요. A가 이렇게 화살표가 뱅글뱅글 돌아가는 형태처럼 보이잖아요. 얘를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다른 언어로 이 뉴스를 영어든 일어든 중국어든 다른 언어로 보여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얘를 선택하니까 이게 떠요. English도 할 거냐, 일본어로 할 거냐, 중국어로 보일 거냐, 아니면 네덜란드 이렇게 있죠. 이거는 이제 공부할 때, 언어 공부할 때 내가 뉴스를 보고 그 다음 영어로 한번 바꾸셔가지고 한번 쭉 읽어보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언어 공부하면서 뉴스도 볼 수 있는 기회라서 이런 식으로 선택하셔서 바꿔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세 번째 있는 거는 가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세 번째 해당하는 가를 가보니까 얘가 뭐가 떠요? 글자 크기가 떠요. 내가 봤을 때 너무 작게 본다, 글씨가 너무 작다 싶으시면요. 여기 터치하셔서 글씨를 크게, 제일 크게 지정해 주시면 글씨가 훨씬 크게 나타납니다. 글씨 크기를 바꿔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음성으로 뉴스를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점점점 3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가장 어르신들이 헷갈려 하시고 이상하다 하시는 경우가 우물정자와 점점점이에요. 만약에 내가 우물정자를 해서 뉴스를 보고 있다가 되돌리기 되돌리기 하시면은 그 다음에 카톡 들어왔을 때 우물정자의 화면이 뜨는 경우에요. 만약에 점점점 3개를 보다가 내가 카톡을 빠져나갔을 때는 얘가 또 마찬가지 요 화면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 우물정자랑 점 3개의 더보기 화면이 잘 안 보셨기 때문에 화면이 이상하다, 내 카톡이 이상해졌다 라고 하시는데요. 이 두 가지 우물정자랑 점 3개 있는 거를 자꾸 보셔서 아, 이것도 카톡이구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단 점점점 3개 터치, 이렇게 더보기가 뜹니다. 제일 윗부분은 본인 프로필 사진이 뜨는 경우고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카카오톡에서 제공해준 여러가지 기능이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에 톱니바퀴가 있는데 여기는 설정을 바꾸는 값에 해당하는 경우고요. 밑에 쭉 보시면은 여러가지 약간의 광고도 있지만 뭐를 쇼핑하거나 사고자 했을 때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카톡의 화면 하단에 있는 아이콘 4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날마다 행복한 날 되세요.